진짜 많다. 18개지만 거의 말하면 한 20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? 진짜 무서운 점. 설계한 거 아님? 감정지배. 알면서 씨발 알았으면 알면 좀 잘 좀 하지. <laughs> 난 진짜 어이가 없어. 근데 진짜 내가 생각할 때 지상은 어느 정도 수준이 괜찮다고 생각을 하냐. 지상 1퀘는 진짜 간단해야 함. 무조건 딸깍으로 끝나야 됨. 그냥 하루에 예를 들면 그 거점 본부 들어가서 뭐 채워져 있는 그 뭐 보상 받으면 뭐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딸깍해야 함. 그렇다고 컨텐츠가 없으면 안 되는 게 1퀘는 이렇게 끝나지만 1퀘 다 끝내고 시간 남아서 니슬렁 니슬렁 할 때 쓱 들어가서 좀 깨고 하는 정도의 컨텐츠 있어야 함. 난이도 조절. 난이도별로 보상은 다르게 설계하던지. 지금 이대로 내면 뉴비는 1섹터도 버거움. <laughs> 서든2처럼 망하기 싫으면 삭제하라고 일치했다고요? 개웃기네. SD 캐릭터 개 안 보임. 맵이 너무 큼. 한 번에 섹터별로 쉽게 볼 수 있게 버튼이라도 있어야지. 드래그 하면서 1섹 그 거점부터 4섹터 끝까지 가는 거 모바일에선 진심 죽을 것 같음. 그 다음에 회복 시간 장난하지 마셈. 20시간 장난함? 거점 간 텔포 진심 있어야 하고, 아니면 그 헬리콥터 여러 개 만들고 여러 번 이동 가능하게 해야 함. 이동에 관해서 짜게 굴면 진짜 개빡침. 하기 싫어짐. 솔직히 연구, 건물 건설 이런 거는 오래 걸려도 그냥 자고 있나면 되겠지 하고 자면 되는데, 이동은 씨 켜놓고 이동했나? 유튜브 보다가 다 왔나? 아오, 이지랄 해야 되는 거 개빡침. 근데 1섹터에서 출발하는 점령 파티, 스태미너 관리해주는 니케 없어서 4섹터 도착하면 스테 다 달아서 빌빌거리고 있음. 진짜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음. 그리고 거점별로 스쿼드 짤 수 있어야 함. 본부에서만 가능하니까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음. 그 다음에 부활 하나씩 넣는 거랑 힐 빠는 거 하나씩 누르는 거 개처 귀찮음.
사거리에서 보내고 가만히 있는데 다 뒤져서 20시간. 그니까 본부가 중앙에 있던지 왜 왼쪽 끝에 있냐고. 아, 너무 많아. 진짜 개 많아. 이드백 매섭다. 배터리도 너무 귀찮음. 컨텐츠 알맹이가 없으니까 괜히 짜잘한 거 많이 뺑뺑이 돌려서 시간 끄는 거 같음. 그냥 대학교 시절 내 보고서 같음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. 지상 개열심히 함. 개재밌게 함. <laughs> 진짜 너네 잘 되라고 하는 말인 거 알지? 가짜 광기 모듈만 파먹음. 진짜 광기 유이리 모듈 이렇게 안 하고 건물 업글만 함. 아, 개웃기네. 아, 진짜 개많아. 씨. 논문 쓰기 가능. 이 시프트 관계자가 한번 보고 이거 싹 이거 한 피드백 해야 돼 이거 진짜. 설문조사 앞에 나 유일인데 꼬우면 광고 줘. 아, 이거 진짜 유튜브 한번 찍어. 시프트업에 닫기를 하면서 한번 찍을까? 그리고 또 그지 같은 거 뭐 있냐? 회복시키거나 넣을 때 하나하나 넣었다 넣었다 넣는 거 개빡치고. 업그레이드와 기능은 분리되어야 한다. 건물 수리 완료 한 번씩 더 누르는 거 개처 귀찮음. 6번 스쿼드부터 단축키 안 먹음. 진짜 많다. 18개지만 거의 말하면 한 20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? 진짜 소름인가? 이거 다 알고 있을 것 같음. 인정. 진짜 무서운 점. 이 새끼들 다 알고 있음. 설마 시프트업 베타 그지같이 쳐내서 나 같은 사람들 화나게 만들고 개쩔게 낸 척 설계한 거 아님? 감정지배. 다시 보니 선녀 작전. 진짜 이거 아니야 이거? 진짜 합리적 의심이야. 이 정도면 됐나? 지상 폰으로 하는 사람이 진짜 광기인데.
그게 나얌.
바보다 바보. 네 얼굴. 이제 가야겠다 얘들아.
다 봤어? 이것도 봤어? 구독했어? 또 와.